오전 한때 세차게 내렸던 비는 지금은 대부분 그쳤습니다. 다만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에는 오늘 저녁까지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비 소식이 없고 비는 일요일에 다시 내리겠습니다. 대기가 습해지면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밤에서 내일 아침 사이 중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유의해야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대구와 남부지역의 아침 기온은 이십 도 안팎에서 출발해 한낮에 대구가 이십구 도, 경산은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봉화가 십이 도, 안동 십칠 도로 오늘보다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 한낮에는 의성이 이십구 도까지 오르는 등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아침엔 울진 십팔 도, 포항 이십일 도가 예상되고 한낮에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먼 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흐리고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다 일요일에 비가 다시 내리면서 한낮 기온이 이십오 도 아래로 떨어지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